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년 오월 이십칠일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 이십 분 영세한 비제이 한숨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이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일 라운드는 그래요. 시작한 지 십이 분 만에 가열차게 패배로 끝났어요. <laughs> 에이피룬의 원딜 특성 들었는데, 아니 뭐 본인이 어 그건 하는 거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어 그러니까 에이피를 가건 에이디를 가건 그건 본인의 자유야. 어 대신에 내가 만약에 남들이 안 하는 거라서 어 좀 남들이 대부분 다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얘기했던 탱 십일이라든가. 유튜브 주소요? 제 방송국 메인 눌러보시, 메인 방송국 가면요, 한숨이절로 유튜브 채널 바로 가기가 있어요. 네, 거기서 바로 가기 누르시면, 네, 메인 배너 방송국에 바로 있어요. 네. 방송국 가면 그냥 대문에, 예, 떡하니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내가 얘기하는 캐리라는 건, 어, 이상한 걸 했을 때는 캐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정말 단적으로 그런 분들이 있어. 뭐 미드 베인이라든가 페이커가 했던, 어, 다이아나 챌린저급에선 그런 걸 해도 돼. 그 사람이 캐리를 하면 되니까. 어, 그 실제로 캐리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그 사람들이 실제로 캐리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아요. 어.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무작정, 어, 내가 재밌자고 뭐 미드 베인 했어. 근데 십 분도 안 되는데 막 이십삼 데스 막 이래. 그럼 나는 재밌겠지. 막 즐겁고 오호 막 아 싸지른다 막 이러면서 하겠지만 같이 하는 팀원들은 그게 무슨 죄냐는 거야. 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야. 같이 하는 팀원들은 그럼 무슨 죄가 돼? 어, 나만 즐거우면 안 된다 이거야. 최소한 팀원들도 같이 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임 환경을 만들어가자 이거지 난. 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음. 아이고 이런 기절. 으. 아, 마나 소모 봐. 씨. 극혐이네요. 마나 소모 극혐. 아니 근데 소나 마나 왜 이렇게 많이 달지? 마나 소모가? 왜 이렇게 심해? 얘 마나 소모 왜 이렇게 심해졌어? 아, 예전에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마나, 마나 소모가 원래 이렇게 심했나?
너무 심한데? 어, 이건 너무 심하잖아, 마나 소모가. 아니, 뭐만 했다 하면 뭐 mana가 그냥 쭉쭉 달어. 스킬 두세 번만 쓰면. 뭐 이런 날강도 같은. 어. 오케이. 천천히 가봅시다. 어. 우리가 급할 건 없으니까 천천히 가자. 천천히. 라인 밀면서, 음. 천천히 가자. 음. 급할 거 없잖아. 그래요. 매번 얘기하지만, 그래. 즐기는 자가 되면서 급하게 가지 말자. 모든 게임은 좀, 어, 느긋하게 할 필요가 있어. 어. 마음가짐을 좀 다잡고, 어, 느긋느긋하게, 어, 느긋느긋하게 할 필요가 있어. 좀 급하게 하지 마. 천천히 해. 어. poking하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poking만 때리면서 타워에 안 맞고, 어, 느긋하게만 하면, 음. <clears throat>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느긋하게. 어. 아, 많아. 글쎄요, 피오라는 모르겠는데? 녹턴님, 뒤에 회복 먹고 와. 어, 뒤에 회복 먹어요. 뒤에 있는 거 회복 먹고 와. 어, 어차피 우리 라인 밀어야 되니까, 어, 회복 먹고 느긋하게 가자. 어. 그래요. 회복 먹어달라고 얘기해도 더럽게 말을 안 듣는 우리 시청자들. 그래. 역시 우리 시청자들이 내 오더를 딸 리가 없지. 그래서 비제이는 내가 챙겨 먹는다. 그래서 비제이는 그래, 내가 챙겨 먹는다. 그럼 그렇지. 우리 시청자들이 그래, 내 오더 따위를 따를 리가 없지. 암, 그렇고 말고. 일단 회복 먼저 마스터할게요. 어. 오케이. 어우, 정말 싫다. 나이스. 뭐 하는 거죠? <laughs> 럼블링? 어. 뭐예요? <laughs>
너 따위는 문제되지 않아. 몇 번이든 처치해주지.
오케이. 나이스.
아, 마나 없다. 어, 아니, 느긋하게 가자. 어, 급할 거 없잖아. 그러니까 느긋느긋하게 갑시다. 어, 뭘 급, 뭘 급한 거라고. 아, 마나 딸려. 나 회복 먹고 올게. 어, 싸우지 마요. 회복 좀 먹고 올게. 느긋하게. 그래. 루머와 짬. 그래요. 에이엘에이유엠이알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오케이. 궁온. 어. <laughs> 빅토르님 긴장했나봐. 큐 잘못 썼어. 응이라고 불러줘요. 원래 닉이 응, 니을, 기역, 미음인데. 그래요, 응님. 아니, 근데 일단 어, 왔으면 닉네임은, 풀 닉네임은 한번 제대로 다 불러줘야지. 그게 또 예의지. 어. 아무리 그래도 어, 풀 닉네임은 그래 불러줘야 제맛이지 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천천히 가. 어. 아이고, 이런. 나, 으. 아, 회복 때문에 살았다. 지금 닉을 읽으면 올루머. <laughs> 그래요, 올루머님. 어서와요. 어, 나 진짜 회복 때문에 살, 어, 이걸 사네요. <laughs> 세상에나. 어. 아니, 나도 죽을 줄 알았는데, 빅토르님이 죽으면서 조종을 못했어. 마지막 궁을. 어. 그래, 진짜 간발의 차이로 살아난 거지. 어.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거죠. 어. 땡운이지, 땡운. 아, 이런. 원래? 빼요. 아. 오케이. 할 만큼 했어. 어. 아니, 맨 처음에 이 정도 했으면 잘한 거야. 어. 네, 템 두 개 뽑고요. 일단. 그리고 바로 루덴, 루덴으로 넘어갈게요. 바로. 어. 빠른 루덴은 넘어가고, 뎃, 뎃. 뎃, 뎃. 이걸 살긴 했는데, 예, 더 이상 죽진 못했네요. 내가 피오라를 알면 페이크님한테 알려줄 텐데, 어, 피오라를 몰라. <laughs> 결정적으로. 아, 노포션이라고요? 음. 저 여기서 포션 잘 안 사요. 요즘엔. 요즘에 내가 포션을 잘 안 사. 어.
이상하게, 어, 포션이 약간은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뭐라 그래야 될까? 음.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시 소나는 그래. 어머니의 마음으로 회복을 선 마스터 해줘야 제맛이지, 암. 그렇고 말고. 맞아요. 음. 역시 소나는, 음, 어머니의 마음으로 이렇게, 어, 회복을 선 마스터 해줘야, 그래야 제맛이야. 어. 소나는 그래야 돼. 그래야 제맛이야. 음. 자, 회복 받고요. 자, 난 이제 어머니의 마음으로 그래 여러분들에게 회복을 해줄 거야. 그러니까 날 다 어머니라 부르면서 그래 찬양하라고. <laughs> 농담이고요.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안 해주신 분들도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도 즐겨찾기 한 번씩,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비제이 생활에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꾸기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추천을 해서 안 된다 그럴 거예요. 오! 루덴 나왔어 벌써? 코그모? 와우. 아, 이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내가 mana가 없다. 어. 지금 이 라운드예요. 예. 지금이 이 라운드예요. 이제 삼 라운드 해야 돼요. 음. 아, 근데 궁 쓸만하는 꾸기님? 삼 라운드? 그래요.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트리플 킬. 오케이. 그래요. 이게 바로 그래 우리 소나지. 우리 소나님 그래. 내가 딜, 내가 탱을 해줄게요. 하지만 킬도 내 거란다. 그래요. 오, 회복 받고요. 회복 받고.
니들이 때리는 만큼 그래 우리 편의 체력은 내가 책임진다. 내가 바로 이 구역의 인간 성기사 그래 뿡뿡이 한숨이 절로라고. 들어와 들어와. 그래 중국가 그리 시키드나. 그래 들어와. 어이구 이런, 죄송해요. 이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미안해요. 그래요. 뭐 어쩔 수 없죠. 니들은 삼촌도 없냐? 꾸기님을 <laughs> 무시당했어. 아이, 아닐 거야. 예, 아이, 꾸기님이 지금 롤 뭐 하느라고 정신없어서 인사 못 받아준 걸 거예요. 무시라니. 어. 그런 상상, 그래. 그런 상상은 더 이상 네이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됐고요. 한숨님 저 방참 안 하러 갑니다. 아, 그래요. 잘 자요, 은하님. 질장꿀잠 하고요. 조심해서 들어가요. 먹어요. 어.
새로 만들어주지.
아, 대박. 그래요, 은하님. 질장꿀잠 해요. 잘 자요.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그래요. 벌 만큼 벌었죠. 루덴 가고 바로 광해검 넘어가서. 아니, 근데 무리는 아닌 게, 어, 우리가 많이 잡았어. 거의 더블 스코어까지, 어, 쫓아왔는데 뭐 이거는 무리라고 하기엔 좀, 어, 어폐가 있죠. 어, 그리고 어차피 이제 우리도 죽을 때가 됐지. 음. 일단 내가 삼천 원을 넘게 모으고 있었는데, 음. <laughs> 이런 느낌의 피오라를 하는구나. 우리 페이크님이 그래 새로운 신세계에 눈을 뜨게 되었어. 그래요. 페이크님이 신세계에 눈을 떴다고 합니다. 어찌합니까? 아, 아이고, 안타깝다. 일단 빼고요. 음. <laughs> 그 와중에 적처치. 아, 뭐야. 궁 썼는데? 어, 궁 써서 막아줬는데? 이런. <laughs> 아니, 럼블님 살리려고 궁을 썼는데 궁이 안 들어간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어. 그러니까 궁이 들어갔는데 못, 아, 늦었어. 미안. <laughs> 나는 일찍 쓴다고 썼는데 그게 그렇게 돼버리네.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 제드궁 터지기 전에 죽었어. 아, 어차피 표식 때문에 죽어. <laughs> 덜덜. 그래, 나한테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그래, 들어와. 들어오라고, 이 찌찌버거들아. 음. 아, 이런. 안타깝고요. 하지만 우리가 밀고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그래요, 나쁘진 않네요. 음. 그래, 좋았어. <laughs> 조냐요? 어, 아니, 리치베인 말고 조냐를 가라고? 선조냐로? 음, 그래? 뭐 선조냐 가려니까 가야죠. 아니, 근데 조냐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 뭐가 아니구나. 어, 지, 끝나진 않겠네요. 어. 아이고, 빨리 달려가고 싶다. 비제이는 달리고 싶다고요. 그래, 힐! 아, 이거 일 인궁을 써야 돼, 말아야 돼, 씨. 너무 애매한데? 어. 오케이. 오케이. 가렌 아니면 니네, 어, 힘들 텐데. 내가 비제이가 딜이 좀 나와요. 어. 부시자고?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요. 이 라운드 무난무난하게 그래 승리를 했네요. 오케이. <clears throat> 딜량 좀 볼까요? 아! 이백 차이로 일 등, 딜량 일 등. <clears throat> 소나로 딜량 일 등, 소나로 럼블이 이겼어요. 진짜 무난무난하게 이겼죠? 네, 수고하셨어요. 스카이프 끌게요. 그래요. 이 라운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